안녕하십니까, 공장장입니다. 자, 연휴 첫날부터 아주 좋은 소식을 좀 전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자, 제 영상은요, 검증이 완료된, 이 검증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여기저기 정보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것이 거짓 정보, 검증되지 않은 정보라면 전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절대 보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검증이 마무리가 된 해외 공시 사이트를 바탕으로 리플에 대한 매매 전략을 지금 구상하고 있고요. 특히 애널리스트에 대한 view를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자, 백 퍼센트 진실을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이런 영상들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검증이 마무리가 된 해외 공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으면 영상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독일 얘기를 할 건데, 이 독일이 암호화폐에 관련돼서는요, 안 그래도 되게 엄격한 독일 사람들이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완전히 씨를 떨 정도로 지금 거부 반응을 나타냈었거든요. 그런데 독일마저도 결국 암호화폐에 대해 승인을 해버렸다는 겁니다. 독일마저도. 그런데 이 승인을 한 코인이 다 한 코인이 다 하진 않았어요. 통과가 된 코인 일부만 했는데 그 중에 엑스알피가 당연히 포함이 됐다는 겁니다. 유럽의 경제의 핵심 중심인 독일마저도, 엄격한 암호화폐 기준을 갖고 있는 독일마저도 승인을 해버렸다. 오늘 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디지털 은행 유럽 다섯 개국 암호화폐 매매 서비스 제공. 독일 디지털 은행 엔 이십육이 기존 오스트리아에서만 제공했던 서비스를 확대해서 독일, 스위스, 벨기에, 포르투갈, 아일랜드 오 개국 고객에도 엔 이십육 앱을 통해 이백여 개의 암호화폐 매매를 서비스를 제공한다. 엔 이십육은요, 오스트리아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판다의 거래 및 custody 플랫폼을 통해 비트코인, 이더리움, 카르다노, 리플을 포함한 이백여 개의 암호화폐 서비스를 제공한다. 제가 다른 유럽 국가라 그러면 이렇게 목에 힘을 줘서 얘기를 하질 않습니다. 그런데 유럽도 레벨이 있어요, 레벨이. 그중에 하이 레벨이 누구냐면 독일입니다, 독일. 얘가 진정한 유럽의 모든 경제를 다 끌고 가거든요. 그런데 이 핵심적인 독일마저도 디지털 은행이 유럽 오 개국의 암호화폐 매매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거고, 그 매매 서비스 내용 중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카르다노 같은 리플 이런 종목들이 거래 서비스를 한다는 겁니다. 최근 오스트레일리아인 호주 거래소에서 엑스알피의 거래량이 급증했던 내용들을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 리플이요, 누구를 제쳤다고요? 비트코인 제치고요, 이더리움 제치고요, 호주 일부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요, 가장 많이 거래되는 암호화폐가 됐어요. 이거 거래량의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팔십이 퍼센트입니다.
백 개 중에 팔십이 개가 뭐를 하고 있다고요? 비트라고요? 아니요. 이더라고요? 아니요. 리플입니다. 자, 삼월까지의 소송에 대한 결과가 임박해 있는 이 시점에서 제가 뭐라고 그랬죠? 좋은 뉴스들이 빈번하게 특히 리플에 관련된 내용들은 어마무시하게 쏟아질 거라고 했습니다. 슬슬슬슬 명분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죠. 어떤 명분? 리플에 대한 가격 상승에 대한 명분. 가격 상승에 대한 명분을 만들 건데 기관들은 리플의 가격을 얼마까지 바라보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아니, 오르는 건 맞는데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에 대한 기준이 얼마인지 궁금하실 거예요. 지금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요, 기관들이 사용하고 있는 목표가 설정 계산기입니다. 이 안에 어마무시한 로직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저희는 결과만 테스트하면 됩니다. 자, 환율 기준은 얼마? currency 기준 유에스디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요, 저는 바꾸겠습니다. 뭐로? 우리나라 한화로 케이알더블유. 바꿨죠? 그리고 기준이 비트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재 보시는 화면에서 이더리움 기준 되어 있는데 이것을 엑스알피로 바꿀 것입니다. 그러면 전문가들이 생각하는 비트 기준, 한화 기준, 엑스알피의 적정 목표가는 바로 이 가격입니다. 클릭을 하는 순간 목표가가 나옵니다. 바로 얼마입니까? 구천구백이 점 일육 전입니다. 얼마라고요? 구천구백이 점 일육 달러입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이요, 지금 얼마가 가야 된다고요? 만 원이 가야 된다고요. 이게 기관들이 표시해 놓은 기준 목표가입니다. 자, 이 기준 목표가는요, 비트를 기준했기 때문에 비트의 움직임에 따라 이 목표 가격도 움직이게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실시간의 변화에 따라 목표 가격도 실시간 변화에 대한 가격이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한 달 전에 목표가입니까? 일주일 전에 목표가입니까? 하루 전에 목표가입니까? 아니요. 실시간 목표가라고요. 그래서 이 계산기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 이것이 정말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나눠드릴 거예요. 이 계산기가 있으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내가 갖고 있는 게 리플이 아니라 나는 도지를 하고 싶어. 그러면 도지를 누르시고요. 클릭을 하시면 도지에 대한 목표 가격이 나옵니다. 역시 실시간으로 적용이 됩니다. 모든 코인이 이 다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엄청 중요하게 들어갈 겁니다. 심지어 일론 마스크의 도지 마스크까지 다 나옵니다.
이것을 한화가 아닌 본인들이 갖고 있는 보고 싶은 통화로 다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필요하시는 분들을 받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일 거예요. 일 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정말 필요한 사람들만 보내세요. 장난으로 보내지 마십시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일 약 삼십여 분 정도가 장난식으로 보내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다 연락을 드리거든요. 장난으로 보내시는 분들은 주고 싶은 생각 일도 없습니다. 단 한 명이라도 진실된 사람이 있다고 그러면 저는 이분한테 드릴 겁니다. 그러니 상단에 진짜 원하시는 분들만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